어, 나 너 보여. 너 나시 입고 있구나. 여기 있어. Hi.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아, 진짜 너무 죄송해요.
헐. 아, 미친. 아, 뭐 사야 되지? 아, 나 내 돈으로 앨범 처음 사봐.
한정판 포카가 어디 있는 거야?
아니, 이거를 사면은 저기서 아마 포카를 주실 거야. 아마도?
몇 개 샀?
어, 일단 두 개를 살 건데 사보고.
아, 럭키드로우.
맞아, 이거야. 내가 원하는 게 이 사진들인 거야. 이걸 사면 이거 한 장을 줘, 이 중에.
그 사이에 있는 애가 한 장밖에 안 돼.
잠깐만, 이거 약간 이걸로 기본이 안 될까?
아니 되게 너무 가고 싶어. 어떤 멤버 원하세요? 어떤 멤버 찾으세요?
우지요.
지금 여기 다 원우예요.
살짝 내려놓. 감사합니다. 어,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?
아, 여기 아까 직원분이 알려주셨어요. 여기 있는 거 다 원우라고 뽑아주세요.
어, 아, 여기 그 다른 친구가 나시 원우를 원하더라고.
저 그거 지어보죠. 명호 아니면 준이 나온대요. 지금 이거 지금 여섯 개 샀는데 명호랑 준이만 나왔어요. 다른 사람 아예 안 나와요. 그래서 나눔하고 두 개.
왜 몰아두셨지?
중복이에요. 지금 여기 올중복 엄청 많아.
이거랑
명
누구 좋아하세요? 어,
그냥
우지면 되는데.
정한이 좋아하고 있는데 많이 나오고
정한이 혹시 나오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아, 너무 재밌다.
주고
너무 재밌다. 아, 이건 못 들었어. 여기가 찬이 있고, 여기가 준이랑 명호 있고, 저기가 원우. 여기요?
네.
아,
브레드가 지금 섞여 있어서 브레드가 다 나와요.
아 그래요? 있으면 나쁘지 않긴 한데.
이렇게 이렇게 있으면
좀 뽑아야 되는 부탁드릴게요.
저 우지 드릴게요.
어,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근데 안 뽑히면은
안 뽑혀도 뭐 어쩔 수 없죠. 감사합니다. 일단은 이걸로 간다. 나 결심. 안녕하세요. 으아, 우와, 와, 진짜 어떡하지?
하시면 됩니다.
네. 자, 왔어?
누구? 누구 원하세요?
너 혹시 저 우지요? 우지 우지 나올 리가 없고. 아, 쉬워. 명호, 아이.
이제 이제 됐는데.
쉽지 않네. 저는 사는 건 인천이어가지고.
이거 혹시 이렇게 여기서 한번 골라주실래요?
우와. 어, 저 이거, 이거, 이거 할게요.
어, 더 골라주셔도 돼요. 그냥 다섯 장 맞추시죠? 네 개, 네 개 더. 아까 전에 중간에는 나 그거 말고도 필요하니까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빨리 하나만. 저 하나만 골라주시면.
어, 네. 제가 골라드릴게요. 저는 근데 아까부터 이거, 이게 약간 눈여겨보긴 했거든요.
감사합니다.
여기서 누구 찾으시는데요?
저 그냥 엘포가 쿱스면 돼요.
아, 제가 이거 한번 까볼게요, 그러면. 여기서 쿱스를 찾으신다고 하셨으니까 나도 받았으니 나눔을 드려야지, 나도. 재밌다. 그치? 입덕해. 너도 하나 해, 앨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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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도겸.
좋다, 좋다. 누구지? 누굴까? 누굴까? 오?
네? 뭐가 이렇게 나오죠? 내가 사실 앨범을 처음 사서 뭐가 뭔지 잘 몰라.
귀엽다.
바인더 호시요.
그치?
널린다.
머리가.
귀여워, 까까머리네. 아니, 민규, 케이. 하나 더 사?
왜 입고 왔어?
솔직히 사야 돼. 아니야?
왜 물어봐?
<laughs> 솔직히 사야 돼. 지금 아무 곳에서도 오지가 나오지 않았잖아.
왜 물어봐? 뭐, 뭐, 뭐?
자, 볼게요.
하나만 하라고 하지 않았나? 하나만 더 산다고 하지 않았나?
아니, 가격이 싸니까는.
어?
아, 뭐 중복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. 이것도 앨범 또 산 것도 까보자. 내가 알고 사긴 했는데 혹시나 좀 다를 수가 있잖아. 멤버가. 아! 원우다. 맞네. 그치? 그치? 뻔하게 보시고. 자, 민규. 어, 어, 이거 빼고 다 있는 거고? <laughs> 진짜? 오케이, 이렇게 안주하긴 일러. 자, 자, 나도 한번 해볼게. 근데 이 위에 뚜껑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원우라고 하지 않았나? 맞아. 그냥 원우를 더 채우신 건가? 어떡하지? 나 진짜 딱 두 개만 더 살게. <laughs> 이 정도면 저거를 돈 주고 사는 게 낫긴 해, 한 장은.
그니까 원하는 거.
근데 온 김에 해. 그치? 온 김에 이런 걸 또 언제 해보겠어, 내가. 너가 골라주면 나 그냥 그걸로 살게.
그럼 앨범 중에 골라줘.
아니, 그냥 그거를. 아예 오로지 나는 너에게 책임을 떠넘길래.
이거 다 누구라고? 왜? 그럼 나는 아니 잠깐만, 나 정한 얘 아니면
응. 몰라.
알지만 산다?
어, 그럼. 회원이세요? 아니요. 언제 소리 들을 수 있을까? 아, 막 지금 막 손 떨려, 나 지금. 과연 너는 누구인가? 나 안 볼게.
내가 내가 들려?
나 안 볼게.
어?
누구세요? 넌 누군지 모르지? 난 몰라. <laughs> 그러면 일단 오지도 아닌 거고, 명호도 아닌 거고.
나 몰라. 일단 내가 생김새를 말해줘도 될까?
어, 한번 말해봐.
머리가 길어.
머리가 길어?
어. 그 탈색을 했어.
머리가 그럼 정한인데?
어.
어, 한번 말해봐.
머리가 길어.
머리가 길어?
어. 그 탈색을 했어.
머리가 그럼 정한인데?
오. 오. <laughs> 깜짝이야.
정한이?
왜? 아까 정한 소리 질러 지르지.
아까 누가 정한이 찾지 않았나? 어?
있는데
그냥 오시면 되는데.
정한이 구하고 있는데 많이 나오고.
정한이 혹시 나오면 제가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저분이 정한이 찾았던 것 같은데?
누구야?
어? 어?
누가 찾아? 정한 나왔어.
어, 혹시 정한이 아까 정한이 찾지 않으셨어요?
네.
우지시죠?
여기 여기. 와, 감사합니다.
마지막에 또 이렇게 됐네? 아, 우지 나왔어. 나온 건 아니지? 어, 조용, 조용. 나 우지 구했어. 어떡해. 너무 귀여워. 아, 이 맛이구나. 사랑해. 이거 봐라. 나 우지 뽑아. 잠시만요. 우지 보고. 어머, 또 주세요. <laughs> 아, 정한이가 너무, 정한이가 너무 필요하셨구나. 그치. 우지 여기서 봐주세요. 우와. 어머, 이거 세 개 다 가져가실래요? 네, 우와. 하나만 더 있으면 드물이다. 우와, 우와, 귀엽다. 저 이 버전이 아예 없거든요. 다행이다. 너무 감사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진짜. 우와. 이게 검정이니까 흰색이 아, 손가락 같으네.
아니야, 얘가 더 귀엽잖아. 얼굴이 얼빡이어야지 원래 귀여운 거 아니야?
이왕이면 둘 다 있는 게 <laughs> 미친놈이지.
욕심 개쩔어.
그치. 맵다.
근데 이렇게 길바닥에서 찍는 게 맞아?
몰라.
어. 갑자기 궁금해서 혹시나 명호랑 준이가 아닌 다른 친구가 봤을 수도 있잖아? 준이 준이 와, 이거 오늘 너무 예쁘잖아.
누구세요? 난 뒤로 가서 모르겠어.
우와, 나시쿠스 여러분, 나시쿠스 여기. 근데 이거 찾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<laughs>
뭐지? 다들 너무 예쁜데? 머글은 아무것도 몰라. 어? 저분 아까 렌토에 호, 홉스 찾으시던데?
어, 그, 이거, 이거, 이거. 감사합니다. 아까 저 어제 많이 주셔가지고.
귀여워요.
없, 없, 네, 계속 찾고 계속 어, 저분이 필요한 게 다 나한테 있고.
없던 때문에 디어를
저 봐봐, 저 아까 정원이 찾았는데 정원.
완전히 어덕행덕이다. 질덕행덕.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렇게 엄마랑 같이 하면 엄마가 앨범 사주니까 진짜 좋겠다. 엄마, 나랑 같이 세븐틴을 물고 빨고 해보지 않을래?
나, 나, 난 초밥 좋아하거든.
나도 초밥 좋아해. 야, 그럼 은행골 가실?
야,
야, 은행골 가자 그럼.
거기는 이따가 약간.
아, 그래 그래. 안녕하세요.
옛날에 약간 이거 알지? 응. 어? 아, 귀여워. <laughs> 얘가 걔구나.
예뻐. 친구가 사줬어요.
우와, 귀여워. 원래 머리에 이것도 있어?
아니, 내가 내가 꽂은 거야.
귀여워.
생일 선물.
감사합니다. 이거는 이따 카페 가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다 우지거든요.
내 생일 선물 여기도 녹아있는 거지?
굉장히 많이 녹아있죠.
음,
제, 제가 또 비싼 포카는 안 사기 때문에 거의 절반 이상이 당신 생일 선물에 포함되어
음. 재밌네. 우와, 근데 얘 귀엽다.
떼탈까봐 얘 못 만지겠다.
아, 꺼내드려서 꺼내보셔도 돼요.
아니, 아니요.
왜냐면은 저희 예표를 저에게 하사하셨으니. 어떻게 앨범을 구경할래 아니면 포카 볼래?
앨범 볼래. 앨범.
앨범?
그러니까 이 씨디 플레이어를 어디다가 써먹을 거냐고.
이건 소장용이라고.
어, 뭐야? 결코 왔어, 난 풍파. 어, 나 청춘찬가 좋아해.
청춘찬가 노래 좋.
어.
어쩌다 보니 처음으로 마주하는 오늘이라서.
나 잘 알지? 맞아.
너는 큐빅 정도로 임명해줄게.
뭐? 어? 초면.
도겸이에요.
어? 진심 초면.
당신 겸투하신다면서요?
왜, 왜, 왜 락스타가 됐지? 내가 본 건 이 얼굴 아닌데.
당신은 근데 청바지 그 흠뻑쇼에서 보셨잖아요.
오오오오오오오오오. 도겸이 찍느라 내 아이폰 침수됐잖아.
덕, 덕계못.
맞어.
줬다 뺏는 게 어딨어. 그렇게 달고 다니겠다고? 미친 거야?
귀여워.
아니야, 너 가방에 안 어울려.
이게 뭐에 어울리는데?
나한테 어울려.
가방이 없으시잖아.
아니, 나한테 어울려. 내가 그냥 낸시랭처럼 이렇게 하고 다닐게.
<laughs> 짜증나. 그러네? 우와. 어, 얘도 나시, 나시 호시.
그중에 <laughs> 나시 오지.
아. 우와, 근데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귀엽다. 어.
그치. 아, 너무 예쁘다.
만족해? 해피해? 오늘 뭐 광화문까지 온 보람이 있으신지?
네, 주세요. 감사해요, 수민님. 덕분에 제가 행복한 덕질을 하고 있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늦은.